안녕하세요. 선한 로열로더쌤입니다. 자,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이일 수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다우지수입니다. 다우는 올해 내내, 작년 말부터 해서 올해까지 내내 이 박스권 안에 갇혀 있습니다. 살짝 이탈한 듯 보였지만 이때는 이제 돌발 이슈가 있었죠. 에스비비 사태가 있었고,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안으로 들어와 있고, 상단 부근에서 계속 건드리면서 돌파를 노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이죠. 씨피아이 예, 발표가 있는데요. 뭐네, 뭐 사-, 예상치가 삼 점 일 정도로 예상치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 부분에서 뭐 충족이 된다라고 하면은 뭐 크게 문제만 안 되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한 삼 점 일인데 삼 점 이 정도까지는 상관없고 삼 점 삼이나 삼 점 사 요 정도 나오면은 약간의 뭐 리스크는 만들 수는 있겠죠. 그렇지만 않다라고 하면은 삼 점 삼 이하 정도면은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그래도 이제 꽤나 많이 안정이 되어 가고 있다라는 정도로 받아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만 돼도 내일 그냥 무난하게 우리나라 시장도 마감이 될 것 같고요. 자, 나스닥은 계속 말씀드렸지만 만 이천 포인트 넘어간 이후에 기간 조정, 그리고 나서 추세 상승 시작했다. 그리고 지금 만 삼천 포인트 넘어와서 만 사천 도전하기 전에 쉬어가는 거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흐름 자체가 잘 탔어요. 자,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는 어떠냐라고 봤더니 우리나라는 지금 추세적으로 바닥에서 올라가고 있다. 올 초에 작년 연말이 좀 과하게 밀었다고 했죠. 그리고 나서 올 초에 어, 반등이 나오고, 그런데 상단 부분은 건드리지 못할 정도로 그동안은 좀 약하게 움직였다. 그래서 이 약하게 움직이는데 어, 오히려 이 아래쪽에 대한 이 지지력 테스트를 받는 게 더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죠. 위에를 계속 돌파 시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, 이런 식으로 돌파 시도를 한다라고 하면 넘어가겠다라는 뜻인데, 아예 건드리지도 못하고 있기 때문에 분홍색 상단을 건드리지도 못하죠. 이천오백도 못 건드린다는 거예요. 그렇다라고 하면 이천오백오십을 넘어야 이게 좋아지는 증시인데 이천오백도 못 넘어가니 자연스럽게 우하향하는, 어, 그 완만한 박스권을 그렸었고, 에스비비 사태 때 오히려 이탈했다 회복, 일 회복되면은 트랩을 만들어서 더 내려가지 않는다라는 정도의 자신감 정도는 비춰줘야 넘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그래서 이천오백 원 넘어갔고 이천오백오십 흔들기 정도만 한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빨리 갈 수는 있겠지만, 정상적인 거는 그 전에 이제 시장이 좀 약했었기 때문에 약했었기 때문에 돌파한 이후에도 이렇게 지지력 테스트 받는 게 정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제 제 궤도에 올라오는 거예요. 저점과 저점을 연결하면은 한번 살짝 이탈하는 듯 보였지만 요거 트랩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. 결국은 이제 회복되면서 추세적으로 다시 위쪽 방향으로 하반기에 돌려세울 준비를 완전히 마쳤습니다. 뭐 참고하시면 되고요.
자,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권 육백육십 포인트에서부터 구백십삼 포인트까지 많이 올라왔죠. 그리고 나서 기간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기간 조정 받아야 되는데 이번 달까지는 좀 받는 게 좋다. 이달 뭐 하순 정도에 돌파하는 건 괜찮은데 뭐 지금 벌써 뭐 중순 수준이기 때문에 이제는 슬슬 언제 돌파해도 이, 이상할 게 없습니다. 이달 하순부터 다음 달 정도 사이부터는 이제 움직여도 되는 구간이다. 그렇게 되면은 이 정도 충분히 휴식을 취했다라고 하면은 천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지나가는 자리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천 포인트 뭐 저항은 받더라도 단기 저항이고 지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. 뭐 이 정도로 어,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코스닥도 뭐 양호한 수준이고요. 자, 내일 만기일이죠. 그래서 어, 최근에 수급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셨다라고 하면은 만기일은 뭐 크게 걱정이 안 된다. 계속 보시면은 코스피는 제가 이거 매일매일 여러분들께 그 말씀드리고 있는 게 이거 자꾸 까먹으실까봐 그러는 거예요. 일단 십팔조 원 이상 매수를 해놨다. 십구조 원 넘었다가 십팔조까지 살짝 조절은 했지만 언제나 매수 매도 이렇게 살짝살짝 조절을 하는데 계속 꾸준히 늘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. 거의 팔조 원 가까이 매수했다가 육조 원대로 연말에 줄였다가 다시 그 십사조 원까지 늘렸다가 에스비비 사태 때 십일조 원, 그리고 최근에 십구조 원 이상으로 늘렸다가 지금 조금 조절한 게 십팔조 원이죠. 보시면은 꾸준하게 늘어간단 말이에요. 조절을 해도 매수 금액은 계속 늘어가고 있다. 외국인들이 이 바닥권에서 우리나라 증시 끌어올리지 않고 어, 최대한 매집을 많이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뭐 단기적으로 오늘 뭐 수급만 보더라도 나쁠 게 없어요. 코스피 주식은 조금씩 사기 시작하고 있고, 어제 외국인이 코스닥, 코스닥 주식을 너무 많이 샀다고 말씀드렸죠. 어, 일부 절반 조금 넘게는 다시 한번, 어, 내놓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 정도까지 뭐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만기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옵션 포지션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, 이번 만기일도 사실 뭐 딱히 변동성 뭐 그렇게까지 키우지 않아도 되지 않나 싶습니다. 보면은 중요한 거는 이천육백을 넘어가기는 쉽지 않은 그런 구간을 만들어 놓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요 금액을 넘어가면은 이천육백을 크게 넘어가면은 뭐 콜옵션 쪽에서는 딱히 그렇게 좋지는 않다. 대신 아래쪽에서는 이제 수익이 나니까 뭐 아예 그러면은 이제 콜옵션 내일 오전장부터 해서 만약에 오늘 씨피아이가 잘 나올 경우에 오전장부터 해서 콜, 콜옵션 매수가 강력하게 들어온다 치면은 뭐 백억 이상 이렇게 들어온다고 치면은 그러면 상쇄하면서 이 위쪽을 살리러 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여기를 살리려면은 이천육백 한 사십 이상, 사오십 정도가 돼야 되는데 사실 그 정도까지 한 번에 올라가기는 좀 어려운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 뭐 거의 급등세가 나와야 되는데, 그렇다라고 하면 현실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장중에 오전장에 이천육백 돌파 시도 정도 한 다음에 에, 쉬는 구간, 오후장에는 살짝 내려와서 이제 장중 조정을 받는 요런 정도 모양이 나와서 이천육백을 넘어가지 않는 수준으로 마무리하는 게 좀 제일 좋은 방향이긴 하고요. 만약에 오늘 씨피아이가 좀 안 좋게 나와서 밀린다라고 해도 크게 밀릴 상황은 아닙니다. 아래로 내려가면은 외국인들이 콜옵션 매수해 놓은 것들에 대한 이 수익이 줄고요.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 풋옵션을 매도해 놓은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손실이 가중되기 시작하기 때문에 썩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. 밀려봐야 이천오백 뭐 사십 구간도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이천오백 뭐 오십에서 사십, 사십에서 오십 요 정도 사이인데 뭐 그 정도도 안 내려갈 것 같기는 해요. 지금 상황을 보면은 뭐 지금 밀려도 뭐 약보합 정도에서 끝날 가능성이 좀 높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뭐 기껏 해봐야 플러스 마이너스 일 퍼센트 정도고, 사실 일 퍼센트도 안 될 가능성이 높아요. 위아래로 변동성이 있더라도 종가 기준으로는 뭐 강보합이나 약보합 정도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느냐 정도로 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종목들로는 반도체 바닥론 계속 말씀드렸었는데 뭐 스레드 얘기도 나오고 이제 하반기 업황회복 얘기 나오면서 삼성전자가 이번에 또 그 에이아이 반도체 사 나노 에이아이 반도체 신규 수주 어, 고객사가 등장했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칠만 이천오백 원 돌파 시도하려고 하는데 어, 이쪽으로 좀 붙어가고 하반기에 넘어가는 건 자연스러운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뭐 이 정도 보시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쪽은 그냥 계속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. 십일만 오천 원 요 이탈해 있는 구간 걱정할 필요 없다. 요거 지지력 테스트 받느냐고 이탈한 거고 이중바닥 트랩 만들고 회복되면 치고 달린다라고 말씀드렸고, 치고 달리는데 십삼만 원이 워낙 좀 강한 저항이라서 이 구간을 빠르게 넘어갈 수 있느냐 아니면 여기서 좀 쉬었다 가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참고하시고요. 오늘 뭐 아이에스씨라던가 이런 종목들, 어, 좀 이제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기존에 소켓 쪽으로 해서 뭐 강조해 드렸었는데 에스케이씨의 피인수 앞두고 또 뭐 강력한 모습 다시 한번 보이고 있죠. 올라왔던 부분을 살짝 내줬었는데 기존에 이 오만 원 구간 유지해주고 다시 한번 육만 원 돌파하는 모습입니다. 오늘 거래대금도 좋았고요. 어, 여기서 서버용 에이아이 반도체 신규 고객 수주 이슈가 나오면서 아이에스씨도 그러면은 소켓 쪽으로 좀 이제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지 않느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거기에 두산테스나 뭐 패키징 쪽이나 이런 부분은 뭐 당연히 뭐 이슈가 되는 부분인데 사만 사천 원 오늘 돌파해주는 모습 좋습니다. 거래대금 터졌죠. 그럼 이제 다시 한번 추세 상승 시작한다라는 거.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이 회복되기 시작하면서 다시 한번 올라오는 모습 보이고 있고요. 뭐 네패스 아크나 아나패스, 뭐 디비아이텍이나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도 뭐 전체적으로 다 좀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반도체주가 최근에 쉬었기 때문에 이렇게 순환해서 올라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에코프로가 휴식이 나왔죠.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이 이제 실적이 그렇게 어, 예상치만큼 안 나오면서 좀 실망, 실망하는 구간이 나왔었는데, 그래도 구십만 원 유지해주면 아주 좋고요. 어차피 팔십만 원은 이탈하지 않을 거니까 만약에 구십만 원 아래를 준다라고 하면은 어느 구간부터 모아갈 것이냐만 전략을 취하면 됩니다. 사실 제일 좋은 건 팔십오만 원부터 팔십만 원까지 모으는 건데 여기까지 안 내려갈 것 같으니까 구십만 원 아래부터 해서 어느 구간에서 모을 건가, 이제 하락이 좀 제한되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좀 모아가기 시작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가 뭐 약간 실망스럽다라는 뭐 이런 부분이 나왔는데, 예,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최근에 워낙 좋았으니까 휴식을 만드는 거다. 에코프로 비엠도 삼십만 원 앞두고 휴식 만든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이게 POSCO홀딩스 같은 이 포스코 그룹 쪽으로 너, 다시 넘어가고 있습니다. 포스코홀딩스가 사십만 원 돌파하고 있죠. 거래대금 실어주고 있습니다. 포스코 그룹주 다시 보시면 돼요. POSCO홀딩스, 포스코퓨처엠 이런 종목이 시총 상위주고, 포스코퓨처엠은 사십일만 원 계속 돌파 시도하고 있죠. 한 번 두 번 건드리다 보면 넘어가는 거고, 그리고 포스코DX 같은 경우는 흐름이 너무나도 좋습니다. 계속 말씀드렸는데 과거에 이제 전기차 충전하고 스마트 팩토리 사업 쪽으로 포스코DX, 이 포스코 아이씨티 시절부터 강조를 해드렸는데 사실 움직임이 조금 늦게 나오긴 했죠. 포스코 디엑스로 바꾸고 올해만 그래도 세 배 이상 올라오고 이제 쉬었다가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만 이천 원 구간에서는 이제 어, 뭐 어제 오늘 급등을 했으니까 살짝 쉬었다가 예, 넘어가도 뭐 괜찮겠죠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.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가 이제 슬슬 힘을 내줄 단계인 것 같은데 이만 팔천 원 아직 저항을 느끼고 있습니다. 이만 팔천 원을 넘어가면은 포스코 엠텍이 또 한번 시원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거기에 오늘 뭐 TCC스틸이나 이런 기존에 좀 쉬었던 종목들, 이런 종목들이 좀 움직이면서 뭐 후성도 마찬가지고요. 이런 종목들은 움직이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에코프로가 쉰다라고 하면은 코스모화학 이쪽이 최근에 이제 살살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육만 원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이제 포스코 엠텍처럼 좀 시원한 모습 보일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지오릿 에너지 같은 경우도 원래 에, 좋았던 모습 이후에 휴식 취하고 있는데 요거 만 이천 원 회복되면 다시 한번 좋은 모습 보일 수 있겠죠. 그리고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도 씨엔티 도전자 쪽으로는 꼭 필수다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십사만 원 회복되면 다시 한번 치고 달릴 수 있는 요런 구간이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한화오션 어제도 강조해 드렸는데요. 예, 방산 쪽 그리고 이제 그 뭐야, 조선업황 회복 그리고 피인수되고 나서 이제 투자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 다 올라오고 있다. 그래서 투자도 실제로 한다고 하뇨 하고 있죠. 그러니까 한화오션 같은 경우 이 사만 오천 원 흔들기 정도는 나올 수 있는데 뭐 추세는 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하반기에도 뭐 여전히 뭐 기대감은 충만합니다, 조선주는. 그래서 저는 뭐 한화오션 좀 많이 올라오긴 했으니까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오늘 좀 올라오고, 현대미포도 이제 살살 바닥에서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죠. 그래서 이 정도 보시면서 제가 성광벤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성광벤드가 드디어 만 육천 원 넘었습니다라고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오늘 좋은 모습 보이기 시작했고, 태웅도 어제 오랜만에 말씀드렸죠. 태웅이 어제 이 만 칠천 원 구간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오늘 다시 한번 뭐 강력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하이록코리아, 어, 어, 하이록코리아 같은 경우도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데 성광벤드 다음으로 말씀드리는 종목 중 하나인데 올라오고 있고, 동성화인텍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죠. 동성화인텍 만 이천오백 원 돌파한 다음에 좋아질 수 있습니다 말씀드렸는데 꾸준하게 움직이는 모습. 한국카본도 같이 봐야겠죠. 보냉재 쪽은 요 두 종목 같이 보면 되는데, 한국카본도 만 이천 원 회복됐다 했는데 만 이천 원 회복 후에 다시 한번 추가 상승 나오고 있고요. 에스케이 오션플랜트가 요게 원래 삼강 엠엔티죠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인데 삼강 엠엔티가 이제 에스케이 쪽으로 이제 피인수되면서 에스케이 오션플랜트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사명을 변경하고 나서 아직까지는 제대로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데 이만 원 회복하면 이제 추세적으로 다시 움직일 수 있다. 그리고 이만 이천 원 회복하면은 시세 확장 구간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조선 기자재 쪽에 하반기에 굉장히 큰 기대감을 저는 개인적으로 갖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에스오일이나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많이 밀려 있으니까 이제 미-, 중국에서 경기부양책 이제 대규모로 펼치고 이제 하반기에 이제 수요 회복이 일부 좀 나온다라고 하니까 이제 어, 국제유가가 살짝 회복되는 모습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에스오일 같은 경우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이제 지에스 같은 경우 같이 움직일 수 있고, 그리고 극동유화 같은 경우가 이제 좀 이제 움직이는 종목 중 좀 탄력 있는 종목 중 하나죠. 보시면 되고, 흥구석유 같은 경우가 이제 그, 그런 부분에서 틈새 시장으로 약간 테마성으로 한 번씩 움직인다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유럽에서 이유 전기차 충전소 자체 규정을 이제 뭐 다시 한번 뭐 얘기가 나왔죠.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까지는 이제 육십 킬로미터마다 최소 사백 킬로와트 충전기 설치, 이 년 뒤인 이천이십팔 년까지 육백 킬로와트 설치입니다. 그리고 간편 결제 의무화, 우리나라도 간편 결제 얘기가 나왔는데 이런 부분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실만 하고요. 뭐 요 최근에 충전 얘기하면은 휴맥스홀딩스가 빠지질 않죠. 가장 뭐 아름답게 올라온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휴맥스홀딩스, 디스플레이텍 뭐 이런 종목들 전체적으로 다 같이 보시면 되고요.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도 칠천오백 원 회복되면 다시 한번 팔천오백 원 도전할 수 있겠죠. 여기 넘어가면은 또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다라는 거. 최근에 뭐 좋은 모습 보인 이후에 좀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좋습니다. 이렇게 휴식 취하고 나서 다시 올라오는 거. 그리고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도 강렬한 모습 보이고 휴식 취하고 있는데 오천백, 요 오천백 원 구간 유지해주고 있죠. 다시 한번 뭐 움직일 수 있는 거는 뭐 자연스러운 움직임이고요. 원익 피엔이 같은 경우가 최근에 조금 약한 모습 보이고 있는데 구천 원 회복되면 다시 한번 뭐 멋진 모습 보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아모센스는 이제 차폐 쪽으로 해서 충전 얘기 나오면은 이제 항상 이제 뭐 무선 충전 얘기까지 나오면서 이제 만 육천 원 회복되면은 또 여기도 좋아질 수 있는 모습이다. 아모센스는 보통 후발주죠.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
자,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미국 상원 대표단이랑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에 대해서 논의한다라고 하죠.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뭐 적극적으로 이제 진출한다고 해서 웰바이오텍이 이틀 연속으로 이제 상한가에 진입을 하는 모습인데요. 이게 웰바이오텍은 사실 우크라이나 재건 쪽으로 얘기가 나오고는 있는데, 이것보다는 이 짐바브웨 정부의 리튬 원석 수입 허가를 받았다라고 해가지고 이 부분이 더 부각되는 거니까 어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 우크라이나 재건 협력 이 부분에도 뭐 해당될 수는 있지만, 이 리튬 원석 수입 쪽이 지금 원자재 확보 전쟁이 지금 치열하지 않습니까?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좀 더 치우쳐져 있다 보시면 되고, 뭐 삼부토건이나 이런 쪽을 이제 좀 더 우크라이나 재건 쪽으로 보는 게 맞겠죠. 그래서 얘가 이제 다시 한번 좀 움직일 채비를 갖추고 있는데, 최근에도 뭐 급등한 다음에 휴식 취하고 있으니까 오늘도 이제 못 올라갔다고 실망할 필요는 없겠죠. 진성티이씨나 이런 기계 관련주들이 또 다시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성티이씨가 오늘 거래대금 터지면서 올라왔는데 만 육천 원 저항 두들긴 거 좋고요. 쉬었다가 다시 한번 돌파 충분히 나올 수 있고 추세 상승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봅니다. 뭐 현대코퍼레이션이나 이런 종목들 움직이고 있는데, 예, 이쪽도 이제 순환이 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우크라이나 재건 같은 경우는 이제 가장 뭐 적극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항상 말씀드리듯이 어, modular 같은 경우는 거의 제가 볼 때는 확정적으로 우리가 지원을 가지 않을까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<laughs> 판단을 하고 있고요. 어, 실제로 modular 주택을 많이 원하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그 외에 관련된 뭐 기계부터 해서 전력 인프라 뭐 등등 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좀 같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와이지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하락이 나왔는데 블랙핑크의 리사가 이제 재계약이 불투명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. 뭐 상간에는 뭐 아니다라는 얘기도 있는데 일단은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. 예, 이 수급이 좀 이제 돌면서 에스엠 쪽으로 다시 한번 돌고 있습니다. 에스엠이 매각 이슈 때문에 먼저 올랐다가 충분히 쉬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십만 원 언저리면 계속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십이만 원 한번 건드려줬고 두 번째 이번에는 돌파해주는 모습입니다. 거래대금이 약간 아쉽긴 한데 조금 늘었다고 해도 약간 아쉽긴 한데 한 번 정도 더 양봉 세워주면서 거래대금 터, 터트려주면은 에스엠 다시 한번 추세 상승 시작할 수 있다라는 거. 그리고 하반기에 신규 보이그룹, 보이그룹이 이제 데뷔를 한다라고 하죠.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보이그룹 명가인 에스엠이 다시 한번 또 이제 뭐 체면을 지킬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에스엠하고 이제 큐브엔터 같은 경우가 좀 덜 올랐기 때문에 못 오르고 이만 육천 원에서 또 다시 한번 이제 꼬꾸라졌는데 여기 돌파하면은 에스엠과 큐브엔터가 좀 뭐 예쁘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제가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 <laughs> 관심을 많이 갖지는 않고 있지만 최근에 이제 카카오랑 이제 네이버 움직임이 예, 좀 심상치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최근에 이제 그 챗 지피티 이후에 스레드가 이제 뭐 백만 명 넘게 깔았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, 이거 국내, 국내 설치만 해도 백만 명 이상입니다. 그래서 이런 얘기 나오면서 이제 그 카카오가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올라오고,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가 또 올라오고 하면서 요 포털 쪽도 이제 나쁘지 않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저, 요저, 요런 움직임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동안 이제 좀 어려움 겪으신 분들도 많고 할 텐데, 예, 이번 기회에 좀 잘 정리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여러분들 주변 분들께도 저희 채널 추천 한번 부탁드리고요. 좋아요랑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릴게요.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정말로 물러가고, 오늘 밤 아홉 시 반에 있는 씨피아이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삼 점 일 뭐 그대로 나오면 제일 좋고, 삼 점 삼 이하 정도만 나오면 그래도 뭐 시장에 무리를 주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 정도까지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모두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